세상에는 참 많은 욕들이 있죠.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들에 비해 욕이 많기로 유명한데요. 오늘은 역사적인 사실과 관련이 있는 욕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여러분 혹시 호랑말코라는 욕을 들어보셨나요? 주로 남의 말을 듣지 않고 제멋대로 행동하는 사람을 일컬어 이 호랑말코 같은 녀석, 이렇게 욕을 하고는 하는데요. 사실 호랑말코라는 욕은 그 기원을 고려시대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고려는 한반도의 국가들 중 가장 많은 외침을 받았으나 그럼에도 오백 년가량 왕조를 유지한 나라인데요. 고려시대 때 중국에서 동이족, 흔히 오랑캐라고 불렸던 거란, 여진, 몽골 종족들이 당시 중국 한족의 왕조였던 송나라뿐만 아니라 한반도의 고려도 침략했었습니다. 이때 오랑캐들이 큰 코를 가지고 있는 말을 앞세워 주변 나라를 침범하고 노략질한다 라는 뜻으로 오랑캐 호 사내랑, 그리고 말의 코, 이렇게 해서 호랑말코라는 욕이 탄생했죠. 오랑캐 호를 쓰고 있는 우리에게 많이 친숙한 음식도 있는데 바로 호떡입니다. 호떡은 흔히들 호호호 불어서 먹기 좋기에 호떡이라고들 많이 알고 있는데요. 사실은 오랑캐 호를 써 오랑캐들이 주로 먹던 떡이다 해서 호떡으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